푸른 제주, 맑은 바다에서 잡은 제주 은갈치의 향연, 은빛은 좌르르. 이런 은갈치는 진심 처음. 석쇠 구워 지글지글 보고 먹어보면 진짜 만족하는 명품 제주 은갈치.
이게 바로 오늘 잡은 제주 은갈치. 이야, 은빛 찬란하죠? 제주 은갈치는 먹갈치처럼 그물로 건지는 것이 아니라 일일이 낚싯줄로 한 마리 한 마리 낚아 올려서 터지거나 손상된 곳 없이 은빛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이 귀한 제주 은갈치를 제주에서 여러분 댁까지 바로 보내드립니다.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역시 제주 은갈치.
살이 실하네.
너무 맛있어.
석쇠 구워 지글지글 보글보글 무 깔고 맛있는 갈치조림. 두툼한 갈치살이 엄청나죠? 제주 별미 갈치 미역국. 팬에 구워 노릇노릇 갈치전도 이쁘게 맛있게. 제주 직배송으로 신선하니까 더욱 맛있는 제주 은갈치.
갈치는 역시 제주 은갈치지. 은빛이 살아있는 게 너무 맛있어요.
낚싯줄로 일일이 한 마리씩 잡아올려 은빛은 좌르르 100% 청정 제주 은갈치를 머리꼬리 잘라내고 깔끔하게 진공 포장. 제주 은갈치 11마리가 99,800원도 69,800원도 아닌 기적 초특가 49,800원.
아니, 11마리가 이 가격?
요즘 같은 고물가에 정말 잘 샀어요.
명품 제주 은갈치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제가 직접 다녀온 제주에서 눈으로 직접 보니까 그 신선함이 정말 다르더라고요. 보세요. 고유의 은빛 은갈치. 그물로 잡은 먹갈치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굽거나 조리거나 어떤 요리를 해도 어마어마한 살밥 덕분에 정말 맛있습니다. 큼직한 살점. 맑고 푸른 바다에서 잡은 제주어부 제주 은갈치. 그래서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빨리 전화하세요.
청정 제주에서 올라온 명품 제주 은갈치. 깨끗하게 세척해서 바로바로 조리도 편하게, 밥 반찬 걱정 없이 갈치만 구우면 끝. 엄마들이 편해지는 비결. 담백하고 고소해서 온가족 다 좋아하는 제주 은갈치.
역시 제주 은갈치.
살이 실하네.
고소하고 담백하고 살밥이 두툼. 입맛 없을 때 제주 은갈치 조림으로 뚝딱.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는 갈치구이. 부모님께 보내드리면 효도 중에 효도. 손질해서 진공팩에 한 마리씩 딱딱딱. 명품 제주 은갈치 5마리도 7마리도 아니고 무려 무려 11마리. 기적 저가 49,800원. 100% 국내산 명품 제주 은갈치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